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시카입니다. 어, 구독자님이 제보를 주셨어요. 전 사실은 그 맷돌 연구소는 안 봐, 안 본다 그랬잖아요. 그런데 제가 그 오십오 분을 봤어요. 시간 낭비를 했네요. 조회수 올려줬어. 김때때 어그로꾼 후원 많이 들어오대. 별 소리가 다 했어요. 그리고 뭐 그 댓글창에서는 뭐 저 정신 차리래요. 무슨 정신을 차릴까? 너네는 이미 어그로꾼으로 소문났어. 그리고 구독자 떨어져서 뭐 돈을 땡기나 본데 이제 그만해라. 그리고 양준일 씨가 한국에 가고 싶어서 갔니? 불렀잖아. 불러서 갔잖아. 오 개월 전 크리스마스 그 즈음에 육 개월 됐, 됐네. 끊임없이 까. 근데 김때때 너 잠잠했었잖아. 어, 이거 준비하느라 그랬어? 구십칠 년도에 결혼했고 어쩌고 저쩌고 했으면 어떻고 안 했으면 어떻고 그건 개인의 사생활이야. 아주 은근히 처음에는 뭐 기자들 그거 옹호하는 기자들이 그렇게 잘못 쓴 거에 대해서 양준일 씨 옹호하는 듯이 하면서 말을 이어, 난 뭐 대단한 거 하는 줄 알고 처음에 오십오 분짜리 그걸 봐야 되나 마라 하고 봤어요. 그랬더니 뭐 길어요 말이, 서론이. 그리고 떼떼거려가지고 정말 전달이 안 돼요 말이. 그러다가 얘기했다가 또 정치적인 얘기했다가 한참 지나서 끄트머리에 또 양준일 씨 얘기를 하더라고요. 끊임없어요. 좀 그냥 내버려뒀으면 좋겠고, 아 정말 나는 한국에 대해서 너무너무 실망해. 왜 그렇게 교포 특히 그 다음에 거기에 뭐, 뭐, 아이, 제발 좀. 이거는 남북이 아니라 이건 있잖아 문제인 것 같아. 한국 사람들이 정말 있잖아요. 한국인으로서 저는 창피합니다. 서로 못 잡아먹어. 피자 사 먹지 말아요. 여 빠순이들, 양준일 씨 노래도 듣지 말고 피자도 사 먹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, 전에 팬이었으면 이 얘기를 듣고서 떠나버렸어도 할 수 없어. 그, 그, 사, 그 김때때 얘기를 믿는다면. 그 다음에 양준일 씨를 뭐 믿고 이런 걸 떠나서 양준일 씨 자체를 보았으면 팬 하는 거고, 나머지는 다 whatever, it doesn't matter.
나가는데 아 도대체 나는 너 어쩌나 그 발음 때때 발음이 나는 거실려. 혓바닥잖아 좀 길게 좀 저기 하고 해. 응? 가고 싶어서 간 거 아니고 불러서 갔고 분명히 여기서 일했고 그게 뭐가 그렇게 문제가 되고 어 그리고 며칠 전에 그 기사 그 나도 다 봤지 여기서. 근데 뭐 강력 대응한다고 그 말에 이제 또 그거 꼬리 물기 하는 거야? 아줌마 팬들이 이래가면서. 아줌마 팬들 그렇지 대단하지. 나도 양준일 씨 다루면서 바람 잘 날이 없었어. 그래서 요즘 조용하게 음, 기사 그다음에 음반 그런 것만 하고 있는데 또 이렇게 폭풍을 치네. 너 돈 떨어졌구나. 응? 양준일 씨 돈 밝힌다 그러는데 너야말로 돈 밝히고 너네 기소됐잖아. 그런데 무슨 어쩌고 저쩌고 나와서 또 어그로 끌어. 아니, 그냥 기도 차가지고 기가 안 차가 뭐야 이거 말도 안 나오네. 기가 차서 할 말이 없어. 그리고 있잖아, 영상은 내가 왜 못 보냐면 여기 새벽이야. 자야 돼. 내, 내가 네 방송 왜 봐야 돼? 그리고 거기서 나와서 너네 그야말로 김때때 빠순이들이 벨소리 다 쓰는 거 지금 봤어. 벨소리 다 하더라. 응? 연락이 취해져서 만나고 어쩌고 저쩌고 했으면, 연락이 취해졌으면 그것만 있잖아 깔끔하게 해. 그리고 H라는 그 판타지아에서 나간 애하고 N 기자라는 애가 요번에 뭐 양준일 씨 죽인다고 그랬대. 같이 협공하는 거야? 왜 죽여? 응? 열심히 살았고 미국에서 그렇게 살은 거는 여기 다 알아. 뭘 어쩌라는 거야 도대체. 난 있잖아 이제는 너한테 욕도 하기도 싫어. 왜? 내 입이 더러워지니까. 내일 아침까지 사과하라고? 무슨 사과를 해야 돼? 결혼했다가 이혼한 거? 그게 그렇게 큰 문제인가? 여기 미국의 셀럽들은 있잖아 별별 추악한 그걸 다 하면서도 나와. 끊임없이 그 사람을 보느라고. 그러니까 보기 싫으면 보지 말라고 했, 했고 팬들이 그 좋아서 보는 건데 그거 그렇게 못 보니? 눈 뜨고?
참나. 제발 좀 그만해라 너도. 양준일 씨 뭐 벌벌 뛴다고, 뭐 벌벌 떨고 계신다고, 뭐 벌벌 떨고 계셔, 계신다면 할 수 없고요. 양준일 씨, 어, 그러니까 양준일 씨가 이거에 대해서는요 대응을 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요 그 제 김때때를 비롯한 그 김때때 빠순이, 그 다음에 맷돌 연구소 애들은요 끊임없이 저러는 애들이에요. 그러니까 한번 내일까지 보자고요. 들 그냥 양준일 씨 믿고 도와주시라고 그랬잖아요. 어쨌거나 뭐 어떤 어떤 저기가 있던 한국 가서 사시잖아요. 그리고 돈 좀 벌면 어때? 야 김때때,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을 벌면 좀 어떠니? 응? 그리고 사람들이 추앙하는 게 아니라 팬들이 하는 거야. 뭐 제이티비씨에서 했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그 전에 양준일 씨의 영상을 보고 그걸 보고 좋아하는 거야. 근데 그게 그렇게 목불인경? 나는 너가 목불인경이야. 볼 수가 없어. 하여튼 여러분, 제가요 여기 아침이에요. 그래서 못 봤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진정하시고요. 좀 보자고요. 어떻게 돌아가는지. 안녕히 계세요. 바이.